Channeling. Channeling이라는 거는 뭐 기본적으로 뭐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채널 뭐 긋고 뭐 하고 하는 거. 그럼 뭐 노란색으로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어, 이 channeling이라는 것 자체가 보시면은 요렇게 하방 추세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요렇게 하방 추세가 있었어요. 근데 이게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 거는, 이거는 뭐 캔들 패턴이겠다, 맨 처음에는. <clears throat> 캔들 패턴. 자, 이게 어떻게 갔어요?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갔죠, 지금. 이게 캔들 패턴이에요. 아, 여기 밑에 개를 계속 지지를 해주는구나. 이런 식으로 뭐 descending이든 ascending이든 이런 식으로 가고 올라가는구나. <clears throat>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조금 파악을 하셔야 된다. 차트를 보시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뭐 더 소파동적으로 분석을 해본다고 하면은, 음, 여기에서는 이거 쐐기형으로 이렇게 나왔네요. 여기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여기에서 아래 채널 이런 식으로 형성이 돼 있네요. 채널 형성이 돼 있고, 이렇게 위아래로 채널이 있는데 이게, 어, 쐐기형으로 이렇게 나왔다. 이게 어떻게 해서 쐐기형이냐? 자, 여러분들 안 보이시는 분들은 제가 요 선을 그어드리면은 이제 바로 보이실 거예요. 좋은 색깔 없나? 빨간색으로 해보겠습니다. 빨간색. 좀 강조되게 두껍게. 이게 어떻게 뭐, 뭐가 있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자, 이렇게 한번 그어보세요. 이렇게. 그럼 이게 뭐예요? 하방으로 쐐기가 살짝 일어난 다음에 그 다음에 위로 튄 거죠. 그쵸? 그러니까 캔들 패턴들이 딱 봤을 땐 뭐가 저게 뭐 캔들 패턴이 뭐가 있다는 거야 생각하겠지만은 이렇게 추세선들 그어보면요, 이게 보여요. 그 다음에 보인다고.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매매하고 뭐 하고 하면서 이 캔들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 이거 패턴이 뭐 있는 것 같은데, 어 뭐지? 하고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파악을 하셔야 돼. 그렇게 안 하면은 안 돼요. 그게 눈에 보이는 순간부터 여러분들이 계좌가 이제 급속도로 늘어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안 하면은 뭐 이제 차트 볼 줄 알거나 뭐 이런 사람들이 뭐 언제 가격에 얼마에 뭐 어떤 거 사라 이런 거 사고 그 다음에 뭐 언제쯤 한번 팔고 언제쯤 뭐 어떻게 해라 라고 하는 거. 근데 그분들도 이제 큰 수익을 가져다 줘야 되니까 아무래도 변동성이 높은 거를 투자 뭐 얘기할 수밖에 없고, 음, 뭐냐면 그 고객들이 그런 거 원하니까 그런 거밖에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잘 드신 분은 잘 드셔요. 근데 그거를 이제 욕심을 많이 부리시는 분들, 좀 금액을 크게 넣으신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만큼 손실이 나게 되면 더 크게 나겠죠. 그러면서 막 욕하고 다니고 뭐 그런 건데, 뭐 그거를 뭐 실시간으로 뭐 해드릴 수가 없으니까, 전업도 아니고, 어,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약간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공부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아까 이제 하락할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하락하고 있죠. 네, 시간만 지나면은 저절로 요 추세선 맞고선 떨어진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네, 떨어지고 있어요. 네, 슬슬 이제 떨어진단 말이죠. 하, 하락이 시작이 될 거예요. 저는 숏을 다 쳐놨고요.
음, 숏을 다 쳐놨기 때문에 이게 점점 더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에서 익절을 할 거냐라고 하면은 일단은 여기 영 점 이삼육 구간 여기서 이십오 퍼센트 익절을 하고요. 그 이후에 여기 삼팔이 구간, 그리고 요즘엔 사일사 여기 구간도 많이 뭐 누르더라고요. 그래서 사일사 구간, 어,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요 선이 삼, 어, 칠백삼십일 선이에요. 그러니까 이 년 선이에요. 이 년짜리 선. 그래서 이거 깰 일은 거의 없어요. 그렇게 흔하지가 않다. 특히나 상승 추세에서는. 그래서 최대 여기까지 보고 이쪽 부분에서 거의 다 익절이 나갈 생각입니다. 그렇게 지금 세팅을 해놨어요. 자, 그런 거고, 이제 매매할 때는 뭐, 아, 그런 거고, 어, 이게 구간이 어떻게 정한 거냐? 일단 어떻게 정한 거냐면요. 여기 일 파 시작부터 오 파까지 그냥 거-, 그은 거예요. 이렇게 긋고 하나 더 그으셔야 돼요. 뭐냐면은 A파 구간. A파 구간을 하나 더 그으시면 됩니다. A파 구간을 하나 더 그을게요. A파 구간 같은 경우에는 하나 더 긋고 이러면은, 어, 여러분들이 이제 익절이 나갈 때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음, C파가 만약에 나온다고 하면 거의 대부분 이 점 육일팔까지 나와요. 이 점 육일팔까지 거의 다 대부분 나온다. 그러면은 지금 보시면은 영 점 사일사 구간인 사삼삼 구간까지 내려올 확률이 거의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신기하죠? 제가 여기 사삼사, 사일사, 사일사 구간까지 내려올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근데 A파도 똑같이 여기가 한계점이다. 거의 여기서 익절 나가야 된다. 이렇게 말, 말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뭐 쉽게 한다면은 영 점 이삼육 구간, 여기가, 어, 일육팔 구간이거든요. 여기에서는 이제 수수료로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익절이 나가줘야 되는 거야. 익절 나가야 돼. 이십오 퍼센트 정도 나가고 그 이후에 여기 구간에서 이십오 퍼센트 또 나머지 오십 퍼센트를 익절시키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뭐 더 빠질 수도 있거든요. 이게 사 파가 일 파만 침범을 안 하면 되기 때문에, 어, 여기 삼, 영, 삼 점 육일팔 구간 여기까지 내려와도 파동이 깨지지가 않아요. 여기까지 와도 롱 잡아야 돼. 상승을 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까지 누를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아니, 여-, 여기까지 누를 가능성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십오 퍼센트 남겨놨다가 여기서 팔든지 아니면은 좀 더 올라가는 것 같은데 라고 싶으면은 그때 이제 파시는 거예요. 그리고 요 구간 육일, 이 점 육일팔 구간부터는 롱이 계속 들어가야 돼요. 물려도 롱, 물려도 롱, 계속 롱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 여기 구간까지 롱을 계속 받으시고, 그럼 롱 받은 게 손실이 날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까지 내려가면 뭐야? 난 여기 위에서 잡은 이십오 퍼센트짜리 숏이 남아있잖아. 그럼 그걸 여기서 익절시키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그 돈으로 여기서 물을 더 타는 거죠. 그런 다음에 여기에 시드가 박혀있으면 이제 오파가 상승이 나올 겁니다. 이런 식으로 분할 익절하고 다 익절 안 하고 냅둔 다음에, 어, 끝까지 간다. 끝까지 갈 수 있으니까 거기 구간까지 보고 거기 구간까지 또 반대 포지션을 잡고 이런 식으로 계속 순환매를 돌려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위아래로 다 발라먹을 수가 있다. 이런 거고요.
자, 뭐 매매를 할 때 어떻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지 일단, 일단 뭐 대충이라도 좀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일목균형표도 그렇고 뭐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건데, 음, 우주의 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주의 원리? 미친놈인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우주의 원리라는 거를 알아야지만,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아셔야지만 이 매매를 함에 있어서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 그리고 기준점을 잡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게 뭐냐면 전에 영상에서도 했던 거예요. 뭐냐? 제가 요 이제 립글로즈가 있단 말이에요. 이 립글로즈를 위로 던져. 그러면은 위로 던지면은 위에 올라갔다 어떻게 되겠어요? 가만히 멈춰 있을까? 떨어지겠죠. 그렇죠? 왜 떨어져요? 중력 때문에. 그리고 위로 올라가는 건 뭐예요? 아래로 내려가는 것도 그렇고 둘 다 가속의 개념이 들어가요. 가속. 뭐냐면은 이게 차트가 올라가요. 차트가 올라가. 차트가 올라가는 이런 거예요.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 올라갈 때 가속도가 어느 부분이 가장 빠를까요? 중간에서 조금 더 있는 부분이 가장 빠릅니다. 중간에서 조금 더 있는 부분. 그러니까 엘리어트 파동에서 오 파까지 봤을 때 삼 파가 가장 센 거예요. 삼 파가 가장 강렬하게 나오는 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처음에는 힘 줬을 때는 가속도가 안 붙어요. 많이 안 붙어. 그런 다음에 가속도가 쫙 붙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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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져요. 점점 느려, 중력 때문에 느려져서 어느 순간 고점에서 멈춥니다. 멈추고 다시 떨어져요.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하락 가속이 붙죠. 처음에는 천천히 떨어지면 내려갈수록 어떻게 돼요? 더 빠르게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빅쇼트라고도 얘기하죠. 점점 빠르게 떨어진다. 떨어지다 어떻게 돼요? 지지선이라는 부분에 닿아요. 팡 닿고 팡 닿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위로 튀어요. 작용 반작용 때문에. 그 이후에 다시 추진력을 얻게 된다면은 위로 올라가는 거고, 그렇지 않다고 하면은 맞고 위로 탁 튀어 오른 다음에 또 바닥이 없어지면은 그대로 또 뚫고 다른 바닥을 찾아서 내려가는 거예요. 맞잖아요. 예. 이게 우주 원리랑 차트 원리랑 다 똑같아요. 그리고 일목균형표든 엘리어트 파동이든 모든 것들이 우리가 상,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모든 것들이 이 우주의 원리를 담고 있습니다. 어, 되게 신기하죠. 어, 되게 신기해. 자, 그렇다면 우리가 저점, 고점을 잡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는 굉장히 고점을 잡기에 편한 거예요. 뭐냐면은 이렇게 쫙 가속이 가. 그런 다음에 위에서 횡보를 치잖아요. 횡보를 쳐. 횡보를 친다는 게 뭐예요? 쫙 올라갔다가 여기 정지되어 있는 이 상태인 거예요. 정지되어 있는 상태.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점점 점점 이게 이렇게 머리를 꺾어야 되겠죠. 머리를 꺾어야 되는 시간이 필요한 거고, 다 꺾었다. 그럼 그때부터 하락 가속이 붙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횡보장에서는 웬만한 포지션을 잡지 말아라 라고 얘기하는 게 이게 고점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위에 이렇게 허공에 떠 있는 상태라고. 이럴 가능성이 높다고. 그래서 아래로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횡보장에서는 포지션 잡지 마라, 추세가 터지든 위든 아래 터지면 그때 매매해라 라고 얘기하는 게 그래서 그런 거고, 어, 나는 만약에 위아래 다 발라먹고 싶다라고 하면은 캔들 패턴이랑 아까 말씀드린 공식 그런 걸 잘 대입하셔가지고 비율 조정하면서 분할 익절로 계속 나가면서 이렇게 매매를 하셔야 되는 거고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삼 파 쭉 왔고 사 파에서 오 파까지 올라가고 지금 어때요? 굉장히 줄어들었죠. 힘이 약해지고 있다. 힘도 약해지고 볼밴도 좁아지고 있고 지금 그렇잖아요. 그쵸? 볼밴이 굉장히 좁아지고 있어. 볼밴이 굉장히 좁아지고 있어요. 뭐 소파동 분석을 본다고 하면은 B파까지 나왔고 작은 A파가 나왔어요. 작은 A파 일, 이, 삼, 사, 오 이제 삼 나왔고, 어, 사 나오고 지금 이제 오 내려가야 돼요. 오 내려가고 살짝 반등 주는 척 하다가 쭉 내려가는 이런 형태로, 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거는 여러분들이 요거를 한 번이라도 좀 정독을 많이 하셨다라고 하면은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좀 기준점이 좀 잡힐 것 같아요. 아, 이렇게도 보는 거구나. 이렇게 매매를 하는 거구나. 이렇게 구간별로 섹터 정해서 피보나치 정해서 분할 익절 들어가고 뭐 분할 매도 들어가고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구나 라는 것을 아실 것 같아요. 그 다음부터는 이게 눈에 보인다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욕심만 조절하시면 돼요. 욕심만. 뭔 얘기냐, 아까 C파가 여기까지 어, 사이팔삼이까지 내려갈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 사이팔삼이까지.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 여기까지만 지금 상승 추세가 너무 강해서 여기까지만 내려가고 그 다음에 바로 올라갈 것 같아 라고 판단하고 여기에다가 시드를 막 몰빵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만약에 여기까지 내려왔다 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멘탈이 망가질 수가 있어. 굉장히. 왜냐면 어떻게 보면 이게 큰 일파일 수도 있는 거예요. 파동이라는 게 이거를 일파를 안 깼을 때 여긴 거지, 만약에 이게 전체 큰 일파였다라고 하면은 이게 여기까지도 떨어질 수 있어요. 여기까지도 충분해요. 그래도 상관없어요. 하락이 크게 나온다고 하면은 사일팔 구간까지 나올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롱 크게 잡았지? 배율 높여서 청산당해요. 이거 그냥 날아간다고. 날아간다고. 그러니까 여기 구간에서는 롱 이십오 퍼센트 정도, 한 십 퍼센트 정도만 받는 거고, 그 이후에 뭐 좀 더 내려간다 싶으면 여기까지도 받는 거고, 그 이후에 더 내려간다 싶으면 그때는 컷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습관을 들여야 되냐면은, 내가 이게 매수를 들어갔어. 그럼 난 요 구간에서 내려오면은 무조건 컷할 거야 라고 마음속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여기 스탑 로스 기능이 있어요. 스탑 로스를 걸어놔요. 백 퍼센트 손절로 걸어놔. 백 퍼센트 그냥 다 날리겠다 걸어놔. 그러면 내가 물량을 추가하든 뭘 하든 그 선을 터치하기만 하면은 다 팔려요, 자동으로.
음. 그게 나아요. 그게 낫다는 거야. 그렇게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어, 매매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손실을 줄일 수가 있다. <clears throat> 손실을. 뭐 그렇습니다. 근데 뭐 실제로 이제 매매하고 뭐 이런 것들은 제가 직접 하는 것들을 좀 구경하시면서 보는 게, 어, 좀 와닿으실 거예요. 근데 이렇게 뭐 말로만 설명드리면 또 모르겠죠. 어. 사실 여러분들은 뭐 차트 보는 방법이 궁금한 게 아니잖아. 돈 버는 방법, 뭐 사야 돼요? 지금. 그래서 지금 뭐 사야 돼요? 어, 얼마에 뭐 사야 돼요? 이게 궁금한 거잖아요. 네. 어. 그렇긴 한데 뭐 이렇게 뭐 입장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결국에는 이제 뭐 가끔 가다가 제가 뭐 어디에서 뭐 사라 이렇게 올려드려요. 올려드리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그때 당시 시장 상황에서 올라갔을 때 지금 뭐 여기에 사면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그리고 종목을 여러 개 보다 보니까, 그리고 내가 살 종목이 아니다, 아니다 보니까 대충 하게 돼요. 솔직히. 어. 그리고 내가 그거 한다고 돈 받는 것도 아니고 그렇잖아. 어. 음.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어쨌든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주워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 스스로 시드를 굴리고, 음, 스스로, 어, 운용을 하실 줄 알아야 돼요. 운용을 하실 줄 알아야 된다. 그래야지 내가 뭐 일억이 아니라 뭐 십억, 백억 이렇게 벌었을 때, 뭐 십억만 버셔도, 십억 버셨으면은 뭐, 뭐 어느 정도는 뭐 주식의 안전자산에 배당주에 투자를 해놓고 나머지 뭐 몇천만 원으로 뭐 주, 뭐 코인이나 아니면은 뭐 단타를 친다고 한, 하더라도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차트를 볼 줄 모르면은, 어, 결국에 내가 실력이 없는데 벌었어. 그럼 어떻게 돼요? 잃게 된다고. 아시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매매하시면서, 음, 제가 틈틈이 이런 영상들을 좀 올려드릴 거예요. 어, 캔들 패턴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좀 올려드리고 전체적인 시황이라든지 이런 거 올려드릴 테니까, 어, 오셔서 보시면서, 어, 좀 공부를 좀 많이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소문도 좀 많이 내주세요. 네, 네. 구독과 좋아요, <laughs> 네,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성투하십시오.